제일 처음 배웠던 한국어는 제 이름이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어는 엄마, 아빠예요. 그런데 어려운 말도 있었어요. 희망.
꿈은 많았지만 기회를 잡기가 쉽지 않았어요.
남들과는 다르다는 차가운 시선에 소외감을 느끼고 방황했어요.
꿈을 찾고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다문화 가정을 향한 편견은 심했지만 사회적 지원이 미약했던 이천십이 년, 다문화 가족의 다름을 극복하고 우리 사회의 건강한 일원으로 행복한 인생을 가꿔나갈 수 있도록 우리라는 이름으로 변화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다문화 가정 아이들의 꿈이라는 씨앗이 우리를 만나 작은 싹을 틔우고 우리와 함께 성장하며 꽃을 피우고 큰 나무로 자라 건강한 숲, 행복한 가정의 숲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다문화장학재단은 따뜻한 나눔의 힘을 실천해왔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평생을 함께하는 우리. 지난 십 년 우리가 실천하고자 했던 가치, 대한민국 곳곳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다문화 장학재단과 함께하며 혼자가 아니라고 느낄 수 있었어요. 더 넓은 세상을 만났고 설레는 기억, 다양한 경험을 공유하며 친구들과 더 큰 꿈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음악을 듣고 있으면 마음이 즐거워져요. 서로 화음을 맞출 때 더 풍성한 소리가 나고 친구들과 함께 할 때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다양한 친구들과 함께하여 만든 힘으로 모두를 감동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새 책상이 들어와 나만의 공부방이 생긴 날을 기억해요. 재단의 진심 어린 응원 덕분에 온전히 꿈에 집중할 수 있었죠. 어른이 된 지금 저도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습니다.
저에게 우리는 행복의 동의어예요.
우리와 함께하면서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깨달았어요.
우리 덕분에 최선을 다하는 게 뭔지 알게 됐어요.
경쟁보다 협동을 더 많이 배웠어요.
제가 받은 행운을 다른 누군가에게 다시 돌려주고 싶어요.
도움을 받는 존재에서 사회공헌도 하고 보탬이 될 수 있다는 경험을 얻었어요.
이천십이 년 몽골, 인도네시아, 키르기스스탄 등 첫 장학생 열일곱 명이 씨앗이 되어 작고 소중한 싹을 틔우고 무럭무럭 성장하여 꽃을 피우고 숲을 이룬 십 년은 우리 다문화 장학재단도 함께 성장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십 년, 다양한 기회 제공과 지원에 앞장서며 금융권 최초 다문화 지원 공익법인으로 선도에 섰습니다. 여러 다문화 지원 기관과 협력하며 다문화 가족 지원의 중심이자 리더로서 사회적 책임과 역할을 다해온 우리다문화장학재단. 우리와 함께한 십 년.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소중한 결실이자 나아갈 미래입니다. 백십일만 다문화 가정의 좋은 이웃, 우리. 우리가 모두의 희망을 응원합니다.
우리에겐
우리에겐
우리에겐 더 큰 꿈이
더 큰 꿈이
더 큰 꿈이
더 큰 꿈이 있어요.
더 큰 꿈이 있어요.
우리에겐 더 큰 꿈이 있어요.
우리가 모두의 꿈과 함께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한 십 년 고맙습니다. 앞으로 꽃피울 십 년 응원해주세요.